자, 호그 박격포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들이 응, 설명을 잘 해주세요. 알겠죠?
음,
아빠한테 설명을 잘 해주세요. 설명하면서 하세요. 호그 박격포로 어떻게 상대방을 이길 수 있는지 설명을 하면서
먼저 박격, 먼저 박격포를 여기다가 일단 깔아요.
음, 음, 그 다음에
그다음에
음, 그 다음에 기사를 어떻게 하는데 설명해 보세요.
저거 얼음 법사 나오잖아요.
음, 목소리를 좀 크게 해주세요. <coughs>
네.
자, 어떻게 하고 있는지 설명을 해주세요. 음? 지금 어떻게 게임이 진행돼 가고 있어요?
이게 그거 뭐지? 이거
음? 뭐예요 그게? 호그 박격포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어떻게 하고 있는데요?
이거 쟤네 쟤네 다 죽여야 되는데 그거 상대방이 자꾸 그거 유닛 내가지고 좀 막고 있어요.
막고 있어요? 호그 박격포가 그렇게 세요?
네, 진짜. 이거 이거 그 얘네 둘이 같이 들어가면
음, 돼요?
네.
그 다음에 또 설명을 해보세요. 한번 호그 박격포로 이겨보세요.
이게
호그 박격포 배치했네요.
네
음. 그 다음 지금 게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어요, 아들?
이거
음.
이거
음. 올라가 보세요. 설명하면서 해보세요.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게임이?
이미 이거 세 개 이 몰사를 가지고 한 번에 이거
호그 박격포. 음. 음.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보고 뛰어.
음. 게임을 설명해 보세요. 지금 어떻게 게임이 진행되고 있는지. 응? 이기고 있어요?
네.
어떻게 이기고 있어요, 지금?
이게 이거 박격포 놓고 이거 몰사를 그냥
음. 음, 몰사를 하면 이겨요?
박격포가 유용하게 쓰이네요.
이, 네. 호그 박격포가 랭커 덱에서도 나와요.
아, 랭크 덱에서도 호그, 호그 박격포가 나와요. 음,
어요? 얘네, 얘네, 얘네가 거꾸로 다 넘었잖아요.
음. 그 다음, 이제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어요? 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어요?
이거 밀, 한 방에 밀어서 갈.
한 방에 밀어서 까는 작전이에요?
호그 박격포 여기다가 설치하고 미는 거.
음, 그렇구나. 음, 잘 돼가고 있어요, 지금?
네, 깼어요.
깼어요. 와, 호그 박격포로 승리를 거둔 거예요?
네.
이야, 잘했네요. 어, 잘했어요.
이거 먼저 박격포가 안 나오면 일단 그, 카, 그 카드 순환해서 어, 박격포를 하고 그 맨 처음에 봤지?
음,
그, 그 내가 소환하는데 거기에다가 소환하고 그 다음에 상대방을 밀어서 박격포가 뒤를 넣은 다음 뒤를 넣어서 우리 유, 유, 그 유닛들이 그 공격하면 공격하는 거예요.
음, 음. 어, 오늘 호격 박격포로 이길 수 있는 방법 잘 설명해 줬어요.
네, 네.
고마워요, 아들. 음.
나 여기 누워 있었다고 해.